인연이 소중한 이유는 단순히 사람을 만나는 게 아니라 삶의 방향을 바꾸는 만남의 힘을 이야기합니다. 핵심을 정리해 드릴게요. 1. 인연은 우연처럼 보이지만 필연이다. 살다 보면 어떤 만남은 우연처럼 찾아오지만 뒤돌아보면 내 인생의 전환점이 되어 있습니다. 그때의 선택, 말 한마디, 따뜻한 도움 하나가 인생의 길을 바꾸기도 하죠. 2. 사람은 사람을 통해 성장한다. 경험이나 책도 중요하지만 사람이 주는 깨달음과 감정의 흔적은 훨씬 깊습니다. 좋은 인연은 나의 가능성을 깨우고 나쁜 인연조차 나를 단단하게 만듭니다. 3. 인연은 거울이다. 우리는 관계 속에서 자신을 봅니다. 누군가를 만나면 그를 통해 내 성격, 감정, 상처, 한계를 알게 되죠. 결국 인연은 나 자신을 알게 하는 통로입니다. 4. 인연은 한정된 기회다. 어떤 사람은 평생 한 번밖에 만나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소중함을 잃은 뒤에야 깨닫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지금 내 곁에 있는 인연을 아끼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5. 인연은 삶을 따뜻하게 만든다. 혼자서는 채워지지 않는 공감, 위로, 웃음, 사랑. 그 모든 것이 인연을 통해 들어옵니다. 결국 사람 사이의 따뜻함이 삶을 살만하게 만들어주는 힘입니다. 결론. 인연은 시간의 길 위에 피어난 선물입니다. 지나가는 사람 하나하나가 나에게 의미를 남기고 내 인생의 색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인연을 가볍게 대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의 만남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